오, 지금 라이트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역시 심텔레입니다. 지금 라이트 제대로 맞았습니다.
프로격투기 선수들의 대본 없는 드라마 노스크립트 장윤태입니다. 얼마 전에 아잘렛 4에서 유토라는 일본 선수와 명경기를 보여주셨던 팀파이터 박민제 선수입니다. 15전, 16전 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모든 세미 프로, 아마추어, 프로까지 다 합쳐서.
예, 예.
그쵸?
격투기에 입문했던 거는 이제 뭐 저도 2006년도 이제 군대 지원하면서 저도 뭐 이제 좀, 아, 체력 좀 다져보자.
네네. 아, 예, 예. 네네.
여러 가지 해보자. 낙법 연습도 하고 처음에 그래서 들어갔던 데가 이제 저기 그 은평구에 있는 정신관이라고 있거든요.
정신관, 아, 네네.
예, 그쪽에서 운동하다 이제 이광희 선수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저는 견습생이지만 뭐 김동현 선수가 주장으로 있었고 이제 그 임재석 관장님은 지금 관장님이시죠.
네네. 크레이지 왕. 네. 아.
그쪽 분은 저기 해외 전지훈련 가 계실 때 잠깐 정말 견습생 같은 입장으로 거기서 운동을 하다가 이제 처음에 스피릿 MC 예, 그쪽 아마추어 경기 나가서 화끈하게 지고
오. 네네. 네네. 스프리드 MC. 네네. 아.
시원하게 지고 예.
<laughs> 시원하게 네. 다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만약에 이겼다면은 제가 이제 다시 이 운동을 시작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이겼다면. 아, 왜요?
자만해서 그때 아 이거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야?
아. 네.
나 뭐 내가 나가도 이기네 뭐 이런 식으로 좀 뭔가 무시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지고 나서 이제 군대 다녀오고 한 몇 년 동안 계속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
그래가지고 아 너무 아쉽잖아요. 이제 또 지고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운동을 접어버리면은 뭐 이거를 여기서 발길을 끊어버리면 뭔가 되게 후회할 것 같아서 나중에 마흔이 되고 쉰이 되고 막 했을 때 후회가 될 것 같아서 이제 다시 입문을 해서 이제 구리에서 운동을 하다가 구리에서 이제 뷰티풀 몬스터라 체육 그쪽 예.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네. 아, 네네네. 안상일 선수가 계셨던, 네네.
예, 안상일 선수랑 이제 뭐 박준영 선수 뭐 이런 식으로 있어서 같이 운동을 배우다가 이제 체육 어쩌다가 보니까 그쪽에서 MMA 파트가 없어져 버렸거든요.
네네네. 네. 아, 갑자기요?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또 다시 이제 또 일에 매진하다가 일에만 매진하다가 다시 이제 팀파이터라는 곳에 들어와서
아. 네네. 그게 몇 년도에 팀파이터에 들어오셨나요?
지금 3년 정도 됐으니까 지금이 15년도에 들어왔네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스피릿 MC 아마 리그에서 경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경기가 아예 없으셨던 건가요?
예. 이제 스피릿 MC 뛰고
뷰티풀 몬스터에서.
거기서는 이제 예, 그 센트럴 리그를 시작한 거죠. 이제 로드 FC, 예.
아, 센트럴 리그. 네네네.
센트럴 리그 막 다녀서 이제 아마추어 경기 뛰다 루키 리그 하다가 이제 팀파이터 와서 이때부터 이제 세미 프로 그 탑프로지에 올라오는 그 자료들이 전부 다 이제 팀파이터 자료들이거든요.
네. 네네. 네. 아. 네. 네네. 아하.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시작하게 된 거죠. 첫 경기에서 이제 코뼈 부러져가지고 이제 예, 첫 경기에서 지고 나서 이제 계속 이겼거든요.
아. 아.
이제 세미프로 경기에서는 계속 승을 쌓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 안양시장배 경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네네. 예, 예, 예.
안양에서 그냥 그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경기인데 예, 거기도 이제 그 이광희 선수가 이제 주선을 해줘가지고 예, 나가서 졌고요.
네. 링만 있고요. 네. 네네네. 어떻게, 경기 내용이 어떠셨나요? 어때?
일단 뭐 만족스럽지 못하죠. 아무래도 저도 이제 갑작스럽게 뭐 유재현 연락받고
잡힌, 아, 그 목표였군요.
예, 운동을 안 했다고 하면은 이제 뭐 제가 핑계니까 예, 그런 말은 이제 삼가고 그래도 재미있었던 경기 같습니다. 그 어차피 한국에서 이제 친구들이 제 경기를 처음 봤거든요. 그런 경기를.
아, 네네.
친구들도 응원해주고 예, 뭐 많이 의미 부여하고 뭐 되게 좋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 또 흘러가서,
그러고 나서 이제 일본의 그 슈토라는 단체,
뭐, 챔피언이랑,
예, 그쪽 챔피언이라기보다 그 다카마스에서 그 친구가 좀 많이 연예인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거의 좀 되게 유명하다고 해야 되나, 그죠? 뭐 일본에서는 선수들을 이제 많이 존경해주고 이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식이잖아요.
네네네. 오, 예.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쪽에서는 거의 top contender, 예, 많이 이제 인기가 많은 사람이어서 그 경기에서 뭐 어쩌다가 이제 메인 경기를 뛰게 됐는데
연예인급으로. 아, 네네. <laughs> 아, 네네.
아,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뭐 1라운드에서 아쉽게 뭐 유튜브에서 아마 그 제 이름을
네. 아, 그렇군요. 네. 영어로.
일본어로 한번 이렇게 번역해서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 선수가 강했나요? 아니면 이제 아잘렛 4에서 만났던 유토 선수가 강했나요?
아무렴 그 링과 이제 그 케이지의 차이니까 뭐 제가 아무래도 이제 하기에는 그 케이지에서 하는 게 좀 더 낫었거든요.
네. 스타일상.
예.
네네.
이제 링에서 하다 보니까 누가 더 강했다고 얘기하기에는 그렇고,
네네.
제가 좀 버거웠던 건 아무래도 그 첫 경기이기도 했고 프로 제가 뭐 이제 인식하는 첫 경기이기도 했고 슈토에서 했던 그 선수가 아무래도 좀 더, 예, 좀 더 버겁다고 하지만 뭐 다시 한번 한다면
아, 그쵸, 네. 첫 프로 경기 상대 선수가 자신 있으신.
자신 있죠.
아, 그렇죠. 역시 파이터는 이래야 됩니다.
자신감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네, 뭐 아침, 점심, 저녁 초때까지 이제 이게 은행에서 일하시다가 갑자기 으악 운동하실 때도 이런 패기가 있어야 또 투잡 파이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네.
운동은 좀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예, 근데 요즘에 또 이제 잠깐 제가 뭐 어디 좀 삼천포에 빠져 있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운동은 이제 뭐 주기적으로 꾸준히 뭐 중간중간 하고는 있는데 일단 뭐 숨 너무 떨어지지 않게 뭐 주말에 뭐 산을 뛰거나 이제 점심에 이제 헬스장을 다니거든요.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오, 예, 예.
점심을
아, 오, 그렇게 어렵다는 게 점심시간 헬스장.
밥 안 먹고 이제 그 시간에 뭐 가서 웨이트 하거나 아니면은 뛰거나 뭐 저 혼자 그 프로그램 짜서 체력 운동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 와. 예, 예. 아, 시간이 빠듯하진 않으세요?
오히려 이게 제가 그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이제 씻는 시간 합하면 한 30분 정도 되는데 오히려 이제 시간이 촉박하다 생각하니까 그 오히려 더 빡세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
더 힘들게 할 수가 있어서 시간이 촉박하니까 빨리 해야지 해서 게으름 안 피우고 오히려 더 운동 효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고강도로 빠른 횟수로 하는 편이신가요?
그 한 중간 정도 무게로 해서 좀 많은 횟수, 예, 좀 이쪽이나 뭐 부상이 있으면 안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 좀 많은 횟수 위주로 숨 계속 유지하면서, 그죠?
네. 많은 횟수. 아, 그쵸. 네네. 네, 그 심폐죠. 경기 할 수 있는 심폐.
예.
그럼 이렇게 또 하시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본인 나름대로의 그 동기부여되는 요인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 아무래도 지금 촉박한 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가늠하기에는 많아야 뭐 한 5, 6년이지 않을까. 오늘이 제일 많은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날이잖아요. 제일 어리고 어린 나이고 제 인생 중에서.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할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하면은 돌아보고 후회할까 봐.
아, 되게 멋있는 말씀이네요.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다.
아, 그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니더라고요.
어린 날이다. 아, 아, 네. 운동을 겸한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아예 뭐 점심시간 뭐 이런 시간 없이 시간만 있으면 전 자유롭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짧더라도. 근데 그게 아니라 딱 정해진 시간에 항상 운동을 정해진 프로그램대로 하고 또 본래 일로 돌아가고 또 그다음에 또 저녁에는 또 그냥 퇴근하시는 게 아니라 뭐 회식을 할 수도 있고 직장 생활의 연장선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또 그리고 왜 뭐 여자친구분이나 가족분들하고 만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시간을 보내셔야 되는데 그 와중에 또 운동을 하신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프로 이제 이전을 하셨고 공식적으로 이제 1전 일본에서 하셨고 이제 이번 이전에 이제 이전째가 아잘렛 4에서 하신 건데 이제 세 번째 대회를 한다면 국내에서 하고 싶으세요?
예, 그죠. 예.
해외에서 하고 싶으세요?
일단은 제가 컨디션 조절하기에는 아직은 국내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쵸. 아무래도.
좀 그 프로전에서는 이제 승이 없으니까 승리의 기쁨을 좀 만끽하기에는 저도 좀 이제 한국 국내에서 이제 많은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나요? 뭐 이제 제 나름대로의 뭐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다 맞으니까 여기서 일단 다져놓고 해외 원정 나가더라도 나가서 부끄럽지 않은 경기는 뛰어야 되니까 아직은 국내에서 일단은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시차 적응 같은 것들도 좀 편하고 아무래도.
그죠.
그쵸. 또 주위 분들도 응원도 무시 못하는데 또 가까이서 오실 수 있으니까.
아, 그죠. 예.
나이스. 엉덩이 죽여야지.
저희 선수 출입 때문에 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민지 형 빼. 빼. 나이스.